안녕하세요. 집을 소개하는 여자 집소녀입니다. 자, 오늘은 팔 호선 천호역 역세권에 들어오는 아파트입니다. 전 세대가 남향 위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세대 간 간섭을 최소화한 설계 방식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네 가지 평수에 여섯 가지 타입의 아파트, 그리고 수준 높은 커뮤니티 시설이 잘 확보가 되어 있는데요. 실내 골프 연습장이라든가 키즈몰, 그리고 도서, 도서관과 스터디룸까지. 이곳은 클럽하우스 내에서 여러 가지 다양한 시설을 누리실 수 있는데 저와 같이 집구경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자, 강동구 천호 옛길에 들어오는 아파트 단지인데요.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마감된 반면 왼쪽이 한 칸이 아니라 세 칸 모두 전신 거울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일괄소등 스위치 여기 보이시고요. 그리고 슬라이딩 도어로 된 중문이 이렇게 설치가 된다고 합니다. 자, 들어오시면 왼쪽에 메인 욕실 보이시고요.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곳은 강동구 개발 사업의 일환으로 세계적인 가구기업 이케아를 비롯한 육십여 개의 기업이 입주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주방의 모습인데요. 오른쪽에 주방 수납이 정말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데요. 아파트는 무엇보다도 수납 공간이 널널한 게 큰 장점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곳은 강동구 개발 사업의 일환으로 육십여 개의 기업뿐만 아니라 서울 세종 간 고속도로가 뚫린다고 합니다. 자, 주방에는 김치냉장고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강파 오븐 레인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삼 구짜리 전기레인지 보이시고요. 그리고 주방 옆에 바로 다용도실이 있는 구조입니다. 여기는 총 오백사 세대, 지하 삼 층, 지상 삼십이 층의 규모로 들어오는 역세권 아파트인데요. 보통 보시면 역세권 아파트들은 가격이 굉장히 비싼데 여기는 주변보다 한 사, 오천 저렴하게 들어오실 수 있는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거실 아트월은 이렇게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곳은 아까 보신 평면도대로 사십구 제곱미터부터 팔십사 제곱미터까지 여섯 개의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평수는 네 가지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 거실 뻥 뚫려 있는 개방형으로 개방감이 굉장히 좋은데요. 방들의 모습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먼저 안방으로 들어가 보실 텐데요. 안방은 사이즈가 제법 큰데 요거는 평수별로 조금 상이하니 감안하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촬영한 곳은 스물다섯 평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안방에는 이렇게 침대 놓고 그리고 파우더 공간이 따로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파우더 공간 맞은편에 안방 욕실이 있고 그리고 오른쪽에는 드레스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은 이렇게 여닫이 문으로 되어 있는데요. 양문형입니다. 양문형으로 이렇게 여닫이 문을 열고 들어가시면 안쪽에 드레스룸이 시스템 에어컨이 디귿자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단 서랍장까지 이렇게 세팅이 된다고 하니까 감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드레스룸에 창문이 설치되어 있는 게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요. 창문 옆에 이렇게 짬짬이 공간, 뭐 골프백이나 선풍기나 이런 거 안 쓰는 물건들 넣어두시기 최적화된 공간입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에는 안방 욕실을 한번 보실 텐데요. 안방 욕실에는 일체형 샤워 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건식하고 습식을 완벽하게 분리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비데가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는 거 보이십니다. 안방 욕실 사이즈가 굉장히 크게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안방에서도 샤워하시거나 이런 거 전혀 문제 없으실 것 같아요. 안방 욕실이 큰 집이 최고인 것 같아요. 자, 다음은 밖으로 한번 나가 보실 텐데요. 이번에는 이제 다른 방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여기 팬트리 공간 먼저 보고 가실까요? 팬트리 공간에선 이렇게 시스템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수납이 용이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강동구 개발 환경사업의 일원으로 천호 성내 재정비 촉진지구입니다. 지하철 구 호선 연장으로 강남권과의 연계 및 파급 효과가 크게 기대되는 지역인데요. 여러분, 서울에 새로운 아파트를 지을 땅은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같이 재개발 사업으로 나오는 현장들은 그냥 구매해서 갖고 있는 것만으로도 크게 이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하철 바로 역세권에 들어온 아파트도 드뭅니다. 지금 이 현장은 망설이거나 생각하시면 늦습니다. 지금 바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전화기를 드세요. 그리고 저 집소녀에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성내오너시티 지금 바로 전화 주시고요. 오늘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